자, 반갑습니다. 네, 특전사 중고차 카니발 에스유브이 전문 맛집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카니발 사 세대 모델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네, 카니발 차량이라고 하면은 패밀리카 중에 끝판왕이자 아빠들의 로망인 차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카니발 및 에스유브이 차량이 이십, 삼십 대가량 보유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이 차량은 카니발 사 세대 시그니처 최상위 옵션 트림에 실내 추가 옵션이 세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적당하고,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시그니처 최상위 옵션 트림이고요. 연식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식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딱 적당합니다. 그리고 사고 유무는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 그리고 본넷, 판넬 단순 교환, 그리고 조수석 펜더 이렇게 세 군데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어, 타는데도 전혀 지장 없는 단순 껍데기 교환이고요. 또 성능상으로도 무사고로 나오고 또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좋기 때문에 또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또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아, 네, 일단 본넷 부분, 네, 아주 깨끗하고요. 네, 이쪽, 어, around view에 필요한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차량 문의 주실 때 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더욱더 빠른 상담 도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 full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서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네, 아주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자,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를 보시면 역시 칠 인승이라서 그런지 뒤에 트렁크가 아주 넓습니다. 네, 차박용으로 아주 좋겠죠. 이쪽 이 열도 앞쪽으로 쭉 민 다음에, 어, 밑에 매트를 깔면은 아예 침대가 될 겁니다. 차박 용도로도 칠 인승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여기 삼 열에도 어, 이렇게 컵홀더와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들어가 있고요. 양쪽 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십이 볼트 인버터 들어가 있습니다. 네, 캠핑용으로도 아주 필수죠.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들어왔고, 어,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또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네쪽 휠 다 모두 다 상태 다 양호하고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 어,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있습니다. 네, 여기 브이디씨 차선 이탈. 네, 이 옵션도 안전성, 편의성 부분에서 아주 좋고 특히 보험료 할인 옵션입니다. power door lock 버튼, 전동 트렁크, 이 열 어, auto sliding door입니다. 네, 여기 전자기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게 모니터링 패키지 옵션인데, 네, 이쪽 네, 내비게이션까지 이어져 있어 가지고 어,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좌우 상향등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십일만 삼천사백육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핸들 가죽 까진 부분 없이 네, 아주 깨끗하고요. 네, 이건 드라이브 와이즈 추가 옵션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네, 핸들로 잡아주는 차선 이탈 옵션입니다. 이 두 옵션도 보험료 할인 옵션이고 안전성, 편의성 부분에서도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어, 정속주행으로 차간거리 조절해지는 옵션인데 고속도로 때 저속으로 차가 막혀서 가다서다 가다서다 할 때 이 옵션을 사용해 주시면은 브레이크를 밟았다 뗄 일이 별로 없어집니다. 아주 편안한 옵션이고요. 대신 잘 사용해야 됩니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여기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있고요. 유에스비 있습니다. 다이얼식 미션, 드라이브 모드 전환하는 버튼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핸들, 전방 감지기, around view, auto stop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유보 기능 있고요. 그럼 원격 시동도 가능합니다. 에스오에스 있고요. 여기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도 있고요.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시트 보시면 네, 역시 칠 인승이라서 그런지 구 인승보다 훨씬 넓습니다. 그리고 구 인승과 다르게, 어, 여기 종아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한번 시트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깨끗합니다. 양호한 편이고요. 자, 한번 실내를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이 열, 어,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네, 여기 햇빛 가리개 있습니다. 여기 앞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있습니다. 여기 뒤쪽, 어, 컵 홀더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십이 볼트 인버터 있습니다. 네, 여기 그리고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공조 기능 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시트는, 어, 종아리 시트가 완전 접혀지고, 어, 눕혀지는 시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등허리 시트가, 어, 앞쪽으로, 어, 접혀지는 시트고요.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기준 금액은 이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돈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